도전! 일심동체! 피자편! 와! 피자다! 지훈아, 우리 꼭 이겨가지고 피자 꼭 먹자, 알겠지?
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여기 도우 한번 만져볼래? 어, 그래. 거기에다가 피자 토핑 열세 개를 올려야 돼, 알겠지?
음.
자, 준비, 시작! 자, 수평으로 천천히 하나씩 놔도 돼. 어, 좋아. 왼쪽. 잠깐만, 잠깐만. 오른쪽에 방금 올린 게 떨어질 것 같아. 아니, 오른쪽에 방금 올린 게 떨어질 것 같아. 잠깐 만져볼래? 어, 어, 만져. 어, 그거 올려봐, 올려봐. 오케이, 좋았어, 좋았어. <laughs> 자, 다시. 자, 왼쪽에 먼저 놔. 왼쪽에, 거기 너무 왼쪽이야. 자, 자, 어, 거기 얹어볼래? 거기 얹어봐.
여기?
어, 얹어, 얹어. 오케이, 좋아. 그리고 여섯 시 방향으로 놔볼래? 하나, 여섯 시 방향으로.
여기? 여기?
어, 그쯤에 놔봐.
여기?
한번 놔봐. 어, 놔, 놔. 좋아, 괜찮아. 이제 가, 가운데에 놓을 거야. 어, 자, 오른쪽 조금만. 어, 거기 놔줘, 거기 놔줘.
여기?
오케이. 어, 이십 초 조금 남았어요. 자, 어, 거기야 놔. 그냥 오른쪽 거기에 놔봐. 어, 놔, 놔, 놔. 오케이. 그리고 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으로 가자. 어, 지금 기울기가 어, 오른쪽에 더 놔. 놔. 십 초 남았어. 제발, 제발, 제발. 어, 왼쪽에 놔줘. 왼쪽에 빨리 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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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놔. 그냥 놔, 그냥 놔, 그냥 놔. 거기 왼쪽에 놔. 계속 놔, 계속 놔. 사 초. 가자! 이거 너무 어려워.
뭐야! 뭐야, 왜 하나도 없어? 몇 개 올렸어?
아, 한 열한 개?
나 몇 개 올렸어?
진짜.
한 번만 기회 더 주세요.
아, 제발요. 진짜 피자 너무 먹고 싶어요.
제발요!
콜?
제발!
콜?
와, 대단하다! 도전! 일심동체 피자편 투! 우리 꼭 먹어야 돼!
아, 나 너무 배고파!
가자, 가자, 가자. 자, 준비.
잠깐만.
시작! 그렇지. 거기에 올려. 그렇지. 어, 그 다음에 빠르게 여섯 시 방향하고 여, 열두 시 방향.
여섯 시, 열두 시, 올려.
여섯 시, 그리고 열두 시. 올려도 돼, 올려도 돼. 어, 그 다음에 약간 일곱 시, 일곱 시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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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 두 시, 그리고 두 시, 두 시.
여기다. 두 시!
그, 맞아, 맞아.
여기!
올려, 올려. 그 다음에 두 배.
아!
어, 그 다음에, 어, 그, 어, 거기, 거기 올려, 올려, 올려.
여기, 여기, 여기.
올려.
나, 나 수평 게임 잘해.
거기다 올려. 맞아, 맞아. 그 다음에 열한 시, 열한 시 하나, 열한 시 하나, 세 시에 하나.
열한 시 여기잖아.
어, 어, 맞아, 맞아.
세 시 하나.
어, 지금 약간 불안해졌어.
나, 나, 아니, 약간 불안해.
일곱 시, 일곱 시. 어, 맞아, 맞아.
일곱 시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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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어, 아, 아! 열두 시, 열두 시 지금, 지금 삼십 분 지나, 삼십 초 지났어. 그치? 지금 몇 개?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.
몇 개야?
야, 이제 얼마 안 남았거든? 일곱 시, 일곱 시, 일곱 시, 일곱 시.
아, 일곱 시, 일곱 시.
그렇지, 거기 내가 돼.
아,
일, 이, 삼, 사, 오, 일, 이, 삼, 사. 안 돼, 잠깐만, 잠깐만. 어, 여기 일곱 시, 거기에 나, 거기에 나.
아, 나, 몇 개?
잠깐만. 일, 이, 삼, 사, 오, 일, 이, 삼, 사, 오. 어, 잠깐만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.
여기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한 시, 한 시, 한 시, 한 시, 한 시, 한 시, 한 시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.
아,
성공했다!
진짜? 진짜로? 열네 개 넘, 넘었어? 열네 개?
잠깐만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십일, 십이, 십삼, 십사, 열다섯 개 올렸어!
빨리. 오!
와! 대박! 와! 대박! 대박! 천재야! 진짜 천재야! 대박!
어머니 감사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!
예.
아우, 예! 피자! 와, 진짜 맛있겠다.
와.
대박이야, 대박.
오!
만끽하면서 먹어봐. 음. 이거야.
와, 녹는다 입에서. 와, 너무 맛있어. 음, 어, 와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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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맛있어.
음, 음, 대박 맛있어 진짜. 아,
아, 너무 맛있어. 어, 부르르르 부르르르 거려. 음. 이렇게만 해서 계속 성공하는 거야.
너무 좋아.
한 몸이 되자고.
무조건 이렇게.
이렇게 이렇게. <laughs> 안녕.
여러분 안녕. 구독과 댓글까지 빵빵.
좋아요. 댓글까지. 빵빵.